당신의 회사 운영 방식은 확고합니까? 당신이라면 운전면허증이 없는 운전기사의 버스를 타겠습니까? 당신이 타고 있는 비행기 조종사가 갑자기 심장마비 발작을 일으켜서 다른 사람이 조종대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비행기 조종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어떤 기분일까요? 편안하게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요? 사장인 당신이 아무 전략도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회사 경영을 하게 되면 함께 일하는 직원이나 거래처에서 당신을 어떻게 볼까요? 물론 당신은 죽어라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자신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당신은 책으로나 강연을 통해 경영에 대해 많이 배웠을지도 모릅니다. 학교에서는 이론 위주의 경영학을 가르치지만 사회에 나오면 학문 따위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게 됩니다. 사회는 학교와는 완전히 딴 세상이고 생과 사가 교체하는 실전의 무대인 전쟁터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회사를 버스나 비행기로 비유했을 때 당신은 그것을 조종할 능력이나 기술이 충분합니까? 사업 경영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는 싸움의 지혜가 담겨있는 생존 비급 교재가 있다면 당신은 학습할 생각이 있습니까? 작은 회사를 1등으로 만드는 실전적인 경영전략, 모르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경쟁의 무대가 비즈니스 세계입니다. 생존하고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진정으로 사업을 견실하게 운영하고 싶은 경영자라면 비즈노 성공실천회 경영전략 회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수억 원의 가치가 있는 비즈니스 교재를 돈만 내면 구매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경영자에게는 고독한 시간이 있습니다. 오로지 경영자로서 홀로 고민하고 홀로 해결해야 하는 결단의 시간이 있습니다. 경영자의 한 번의 판단 착오가 회사의 생사를 좌우합니다. 고독한 판단의 기로에 서 있을 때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망하고 싶어도 망할 수 없는 성공의 지침서가 평생 나와 함께 한다면 당신은 얼마를 지불하겠습니까? 회사 지분의 절반을 떼어주더라도 아깝지 않겠지요. 집을 팔아서라도 구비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대학생 1년 학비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으로 당신의 경영 전략을 확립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1년간 매월 총정리를 해주는 특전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공에 대한 열정이 없는 분은 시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10년간 노하우의 집대성입니다. 금액으로 치면 수십억 원에 해당하는 가치입니다. 회사 경영에 대한 열정이 없는 분들에게는 돼지목의 진주 목걸이일 것이고, 진정으로 회사 경영을 고민하시는 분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경영전략 회원에게 제공되는 교재의 구성입니다.
영상 파일 mp4 5부작, 음성 파일 mp3 5개, 교재 책자 1권, 1년간 총 정리 수강권. 일부 내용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비즈니스 정의하기, 기업의 excellence 구상, 자신의 excellence 구상, 성공방정식, 비즈니스 존폐 현황, 경영 전략의 중요성, 기업 운영 원칙 6단계. 2부 내용입니다. 전략이란 무엇인가? 전략의 이해, 경영의 순서, 성공의 핵심 요소, 경영 요소의 중요도 성향 분석, 우리 회사의 경영 요소 중요도 순서 정하기, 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것, 경영의 4대 환경. 3부 내용입니다. 경영전략 목표 정하기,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 영업의 구성, 고객 점유율 1위 유리의 4원칙, 시장 점유율과 순이익의 관계, 비즈니스 약자와 강자의 정의, 닛산 자동차의 전략 실패 사례, 카를로스 곤의 성공 전략, 강자와 약자의 전략 적용 방법. 4부 강자와 약자의 전략 적용 사례, 오비와 하이트, 기린과 아사히, 소니와 파나소닉, 로얄 크라운과 코카콜라, 해태제과의 허니버터칩, 순한 소주전쟁과 보해양조의 차별화, 강자의 광역화 전략, 삼양라면과 신라면, 열라면과 김치라면의 동질화, 꼬꼬면과 나가사키 짬뽕의 차별화, 집중화의 법칙. 5부 내용입니다. 필승의 법칙, 과달카날섬 탈환작전, 학익진 한산대첩, 경쟁의 법칙, 란체스타 법칙, 강자의 광고 전략, 병법과 경영의 비교, 강자의 경영전략 7가지, 약자의 경영전략 13가지. 교재 활용 방법입니다. 1. 영상 파일을 시청하며 교재 메모 기록장에 본인 사업을 대입한 과제를 기록을 합니다. 2. 반복학습은 음성 파일을 스마트폰에 저장하여 틈틈이 청취하면서 체득합니다. 3. 월 1회 총정리 세미나에 참여하여 교재 책자에 적은 메모를 보며 질의 토론을 통해 경영 전략을 확립해 나갑니다. 비즈노 성공실천의 교육을 받은 기존 회원들의 인생의 변화, 사업의 변화 후기를 들어보세요. 비즈노 성공실천의 교육 후기 주식회사 도양 가도현 대표.
저는 지금도 입사하는 전 직원에게 비즈노 교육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꾸준히 비즈노의 소식을 접하고 있었고 사업 실패로 무작정 서울로 상경하여 비즈노의 공개 세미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공개 세미나에서 황문진 대표의 인쇄 광고 노하우를 듣고 왜 사업에 실패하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되었고 무작정 비즈노 성공실천의 교육에 외상으로 참여하게 해달라고 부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의 거절 끝에 외상으로 비즈노 성공실천에 참여하게 되면서 사업에 재기할 수 있는 이론적인 무장이 되었고 적용 실천하다 보니 사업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저비용으로 실천 가능한 마케팅 노하우에 대해 코칭을 받았고 무엇보다도 성공 실천에 참여하신 열정적인 회원님들을 알게 되어 상생의 시너지 효과도 톡톡히 보았습니다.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준 비즈노 성공실천회와 끝까지 함께하고자 우리는 신규 직원이 들어오면 반드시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받게 합니다. 직원이 되는 기본 코스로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받게 하고 있습니다. 무일푼으로 상경하여 10개 이상의 사업군을 일구었고 억대 연봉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비즈노 화이팅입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닥터앤미 국영서 대표, 저의 주름을 쫙 펴주는 마케팅 피부 미용실 비즈노입니다. 마케팅에 관심이 많아 인터넷으로 마케팅 교육과 관련된 정보를 검색하던 중 비즈노 성공실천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조기선 대표님의 물건을 팔지 말고 가치를 팔아라 라는 책을 보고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았고 황문진 대표도 인터넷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의 고민은 피부 미용실이 활성화되고 있었지만 경영전략, 마케팅 전략이 올바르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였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41기에 등록하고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적용해온 방법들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론적으로 배운 바는 없지만 비즈노에서 교육하는 내용을 실제 사업 현장에서 적용해 오고 있었음을 알게 되어 자신감을 갖고 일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비즈노는 소규모로 사업하는 사업자들이 꼭 알아야 하는 경영 전략과 마케팅 노하우를 교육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참여하는 회원들 상호 간의 교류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곳입니다. 비즈노 성공실천의 교육 후기 마리아우스 김원자 대표.
비즈노를 만나고 일본, 하와이까지 경영 수업을 받은 CEO가 되었습니다. 알고 지내던 재무 컨설턴트 차성호님의 소개로 비즈노를 알게 되었습니다. 차성호님은 비즈노 성공 실천에 10기를 수료하고 주변에서 사업하는 사장님들에게 본인이 들은 비즈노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의 고민은 취급하고 있던 커튼, 침구류의 매출 증대와 효과적인 마케팅 방법을 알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리아하우스가 간과하고 있던 경영이념, 마케팅 노하우 등 사업 현장에 적용 가능하도록 매번 숙제가 주어졌고 고객 이용 후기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성공 실천의 수업을 반복 수강하고 비즈노가 일본 컨설턴트 협회의 PBC 교육을 한국에서 진행하게 되어 PBC 수업에도 참여하여 일본 동경에서 수료식을, 하와이에서 회원과의 커뮤니티가 진행되어 참가하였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이 오래도록 이어지는 비즈노는 친정과 같은 곳입니다. 2009년에도 성공 사례를 발표하였지만 비즈노 성공 실천회에서 학습한 마케팅을 적용하고 나서 매출이 2배 이상 오르는 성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비즈노 성공 실천회 교육 후기 김찬우 최면심리상담센터 대표. 대학교 4학년 때 비즈노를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취업을 할 것인가 창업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인터넷 검색을 통하여 마케팅 지도사 교육과정이 진행되는 것을 알게 되어 마케팅 지도사 교육에 참여하였습니다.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마케팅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누구에게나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명함, 인쇄물, 온라인 도구를 통하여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경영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벌써 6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비즈노 성공 실천의 수료 회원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비즈노 성공 실천의 매 기수 수료식에 성공 사례를 발표하는 선배로 남고 싶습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적용하면서 비즈노 성공 실천의 교육은 모든 과목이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전략과 전술을 적용하면서 블로그 작업을 하였더니 하루 방문객이 1000명을 넘어서고 2000명이 넘기도 합니다. 최면치료 전문가로서 제 글이 최상위에 오랫동안 노출되고 있어서 최면치료 전문가로서도 활발히 활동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블로그 하나만으로도 대학원 등록금 및 학비를 충당할 정도입니다. 비즈노 파이팅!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방호정 동심결 농원 대표. 1억 5천만 원의 매출을 꾸준히 올려주는 힘, 바로 비즈노였습니다. 20년간 영농활동 중 여러 번의 사업 실패로 몸도 마음도 지쳐갈 즈음 마케팅이라는 것을 공부하기 위해 이곳저곳 찾아다니던 중 비즈노를 알게 되었습니다. 비즈노에서 고객은 이익의 원천이라고 배웠고 약자의 경영 전략을 배웠으며 홈페이지에 마케팅을 접목하는 방법과 전단지와 명함 마케팅을 배웠으며 차별화 전략을 배웠습니다. 홈페이지에 후기와 운영자의 얼굴, 전문가 포지셔닝을 올리고 마케팅을 접목하니 매년 1억 5천만 원의 매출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적자 상태에서 벗어나 순수익이 1억 2천을 꾸준히 올리는 강소농이 되었습니다. 비즈노는 나에게 로또였습니다. 로또에 당첨된 것보다 더 낫다. 실천만 하면 성과를 올려주는 마술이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윤광욱 커피비 대표. 대기업에서 마케팅을 담당했던 저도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기업에서 마케팅을 담당하다가 퇴사하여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간식닷컴인 푸드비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직접 사업을 하다 보니 경영상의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특히 경영 개선에 대한 욕구가 강할 때였는데 때마침 비즈노에서 매출을 올려주는 홈페이지 차별화 전략이라는 주제의 공개 세미나 안내가 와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홈페이지 차별화 전략 강의를 듣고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던 이유가 이 강의에서 명확해졌기 때문입니다. 비즈노 성공 실천의 교육을 통해 강자의 전략과 약자의 전략을 알게 되었습니다. 간식닷컴은 비즈노의 direct response 마케팅과 약자의 전략을 구사하여 1년 만에 간식업계 1위가 되었습니다. 영업사원 10명이 오프라인 매출만 올리고 온라인 매출 제로에서 온라인 매출 2억까지 올랐습니다. 현재 커피비 사업 전개에서도 마케팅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전개하다 보니 개인으로서 이 분야의 최고가 될 수 있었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보지 못하고 있지만 비즈노 성공 실천회를 모르고 사업을 하는 일은 매우 위태롭습니다. 나 자신이 절실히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즈노 성공 실천회가 어떤 곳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사업하는 사람의 나침반이라고 답해주고 싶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맛깔첨죽 맛깔컨설팅 이상화 대표.
고객 반응을 만드는 비타 500 비즈노뿐입니다. 막갈 컨설팅이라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기술 전수 창업과 컨설팅 업무를 진행하고 있던 중 비즈노에서 진행하는 매출과 직결되는 홈페이지 구축 세미나에 참여했다가 성공실천회 6기 수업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비즈노의 교육 중 고객을 확보하고 유지하는 프로세스, 고객이 반응하는 4요소 등 마케팅의 실전적인 노하우와 스킬을 배우고 적용하면서 고객 반응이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즈노 억대 매출 클럽 공개 세미나, 커뮤니티 행사에 가끔 참석하면서 교류하고 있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지 못하지만 늘 이메일과 밴드를 통해 소식 접하고 있습니다. 비즈노는 비타 500과 같은 존재입니다. 사업을 하면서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 때 힘과 즐거움을 주기 때문이죠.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아리랑 패널 시스템 조종식 대표. 매출 100억을 돌파한 비법은 비즈노에 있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인터넷을 통해 알고 있었는데 거리가 멀어 망설이고 있던 차에 22기 성공실천회를 안양에 있는 미앤미케이크 강의장에서 진행한다고 해서 기회다 싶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참여 당시의 고민은 건설업계는 별다른 마케팅이 없이 소개 영업이 주를 이루고 있었고 안면을 익히기 위해 술 접대가 일반적인 관행이었습니다. 또한 거래 금액은 큰 반면 이윤이 적은 유통업이었기에 외상거래에서 문제가 생기면 회사 전체가 휘청거릴 정도로 타격이 있어서 경영상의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통해서 온라인 마케팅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업계에서는 기존 관행대로 소개에 의한 영업이 주를 이루었었는데 온라인 마케팅을 최초로 도입하다 보니 반응이 금방 오더라고요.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받고 나서 사업 현장에 적용하려다 보니 직원들의 이해가 부족함을 느껴서 직원들 모두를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에 참여하게 하였습니다. 덕분에 비즈노 성공실천회가 추구하는 마케팅 방향을 직원들과 공유하게 되어 직원들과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받기 전과 후를 비교하자면 우선 매출액이 100억을 돌파하게 되었고 교육 전보다 2배가량의 매출 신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큰형네 건강즙 장주섭 대표. 비즈노 성공실천회 제게 억대 매출로 가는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운전면허 사이트를 운영하던 중 수익이 좋지 않아 새로운 방안을 모색하던 중 비즈노 성공실천회를 알게 되어 등록하였습니다. 사이트의 방문객은 많았지만 수익적인 측면에서 기대에 못 미쳐 고민하고 있었는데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통하여 경영전략과 마케팅 노하우를 학습하고서 전략이 부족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연속해서 재수강하면서 전략을 수립하게 되었고 전북 임실에서 건강원을 운영하는 큰형의 사업에 적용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와 관계를 맺어온 지 7년, 그동안 많은 회원들을 만났고 비즈노 성공실천회 회원들과도 끈끈한 인간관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고객 이용 후기, 캐치카피, 결과 신뢰 안심 오퍼를 적용하면서 온라인 쇼핑몰의 수익이 안정되고 고객도 많이 확보하여 사업 기반이 탄탄해졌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잘하다 남아미술학원 최민준 대표. 전국의 잘하다 미술학원을 탄탄하게 기반잡게 만들었던 힘. 비즈노가 대행했던 정부교육인 성공창업 패키지 교육에 참가하여 비즈노 성공실천회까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제 고민은 미술학원을 열면 오래 버티지 못하고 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망하는 것일까? 비즈노 성공실천회를 통하여 비즈니스 약자의 전략에 대하여 학습하여 왜 그동안 그렇게 학원 사업이 잘 되지 않았는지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무대에서는 세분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바로 시행하면서 잘하다 남아미술 전문학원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제가 수강할 당시 저는 당시에 비즈노 성공실천회 전체 기수를 통틀어 가장 어린 나이의 회원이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공식 막내는 접니다. 전국에 잘하다 남아미술학원이 전개가 되고 있고 저의 학원 사업은 탄탄하게 기반을 잡게 되었습니다. 학습에 참여하게 기회를 주신 황문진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좋은 아침 제과점 최세호 대표. 비즈노는 마케팅 그 자체입니다. 경기도 안산에서 좋은 아침 제과점이라는 개인 브랜드의 제과점을 운영하고 있던 중 안양의 미앤미케이크 대표님의 소개로 비즈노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안산 지역에서 제과점을 운영하는 대표님들과 함께 특별 출장 수업이 진행되었었죠. 홈페이지, 란체스터 경영전략, direct response 마케팅, 입소문 전략 등등 나름대로 잘해왔다고 자부했는데 비즈노의 교육이 마케팅에 대한 재정리, 확립이 되었습니다. 늘 소식을 듣고 있고 가급적 비즈노의 커뮤니티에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노는 마케팅 그 자체이다. 마케팅을 논하려면 먼저 비즈노를 찾아갈 것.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조개 1번지 최준규 대표.
제가 5개 식당을 효율적으로 경영하는 비결이 비즈노에 있었습니다. 중앙대학교 외식산업 경영자 과정에 황문진 대표님이 강사로 출강하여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껏 들어보지 못한 식당 영업에 꼭 필요한 내용의 명강의였습니다. 당시의 고민은 조개 1번지 본점과 2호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새로운 아이템으로 낙지를 취급하는 식당을 구상하던 차였습니다. 과연 낙지 메뉴의 식당이 잘 될지 고민하던 차에 비즈노 성공실천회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껏 감에 의존하여 주먹구구식으로 식당 운영을 해왔는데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통하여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략과 전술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40기를 수료하고 아내에게도 수강하도록 추천하여 아내도 43기 실천회를 수료하였고 5호점까지 늘어난 매장의 매니저들도 44기 실천회에 수강하게 하였고 45기에도 참여하게 하였습니다. 비즈노에서 전하는 메시지를 사장인 나뿐만 아니라 함께 일하는 모든 직원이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에서입니다. 매장이 5호점까지 늘었습니다. 비즈노는 교육도 중요하지만 회원과 회원 간의 교류, 도움을 주고받는 곳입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위드베이비 한수민 대표. 비즈노의 마케팅은 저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성동구 행당동에서 위드베이비라는 베이비 스튜디오를 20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비즈노 하계 MT에 참여했던 것이 계기가 되어 비즈노 성공실천회 수업 24기, 26기 연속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비즈노에서 배운 마케팅은 저에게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지역 밀착형 영업, 고객관리 업무를 한 발 앞서 해왔던 터라 더 이상 어떻게 사업을 호전시켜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비즈노를 만나면서 고민이 환희로 바뀌었다고 할 수 있죠. 성공실천회를 수료하고도 비즈노의 모든 활동에 참여하고 있어요. 자칭 비즈노 전속 사진관입니다. 회원님들의 프로필 사진 촬영도 해드리고요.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SK텔레콤 정릉대리점 한순자 대표. 고객을 확보하는 마케팅 노하우보다 소중했던 건 클럽 회원들과의 교류였습니다. 황문진 대표의 공개 세미나 명함 마케팅 강의를 듣고 실전적인 내용에 감명을 받아 비즈노에서 진행하는 성공실천회, 마케팅 지도사 등 모든 교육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잘해오고 있었지만 이론적으로 체계화하여 직원들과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던 중 비즈노를 만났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을 통해 지역에서 점포를 갖추고 영업하는 이동통신 대리점에 맞게 구매 시점의 광고를 비롯한 소기업에 적합한 마케팅 전략을 학습하게 되었습니다. 지식을 전달하고 전달받는 단순한 관계를 뛰어넘어 인생의 파트너로서 성공실천회와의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즈노는 사업의 파트너이자 인생의 파트너입니다. 비즈노를 통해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과 같은 마케팅 노하우뿐만 아니라 비즈노 성공실천회에 참여한 회원들과의 인간적인 교류를 통해 회원 상호 간의 사업과 인생의 시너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비즈노 성공실천회 교육 후기, 주식회사 수면과 건강 황청풍 대표. 6개월 동안 전주에서 서울까지 왕복했던 이유는 오직 비즈노 때문입니다. 코골이 방지 기구를 만들어 판로를 개척해 나가던 중 판로 개척이 어려워 인터넷 검색을 하던 중 비즈노를 알게 되었습니다. 숙면을 취해야 건강해진다는 신념으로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좋은 기구들을 제조하였으나 이를 필요로 하는 고객을 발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비즈노 교육을 받으며 저비용으로 고객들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direct response 마케팅을 알게 되었고 사업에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에서 비즈노 교육을 받기 위해 15기 과정, 40기 과정에 참여하기 위해 서울까지 매주 올라왔습니다. 교육 후에도 온라인을 통해 비즈노의 소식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마케팅을 접목하여 회사의 규모가 커졌고 직원들의 마케팅에 대한 이해도 늘었습니다. 지난 10년간 비즈노 성공실천회를 거쳐간 무수한 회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자신의 사업을 자신의 노력으로 진지하게 성장시켜 나가겠다는 열정과 책임감. 당신에게도 자신의 사업을 성공으로 이끌어 나가고자 하는 책임감과 열정이 있다면 비즈노 성공실천회는 당신의 성공을 돕고자 합니다. 대학생들 1년 등록금이 얼마인가요? 당신은 자신의 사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성공실천회 경영전략 등록금으로 얼마를 쓸 수 있나요? 스마트폰에 저장하여 틈틈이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파일 mp4, 음성 파일 mp3, 교재책자, 1년간 월 1회 5시간 세미나 참여 수강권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 듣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반복 수강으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수강 방법입니다.
월 1회 총 5시간에 걸친 핵심 정리 및 개인화된 미니 컨설팅도 진행합니다. 반복 수강할 수 있는 영상, 음성, 책자 교재를 받고 1년간 집중 세미나에 참여할 수 있는 경영전략 회원이 되는 비용은 얼마일까요? 대학생 등록금보다도 더 받아야 당연하지만 부담 없이 참가하시라고 단돈 50만원의 이 모든 특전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신의 사업에 확고한 경영전략을 갖고 임하겠다는 분만 신청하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제 이메일로 신청서를 보내주세요. 황문진 이메일 hmj0423@naver.com입니다. hmj0423@naver.com. 자, 이메일 제목은 경영전략 1년 회원 참여라고 써주시고요. 이메일 본문에 참여 회원 이름, 전화번호, 교재 책자를 수령할 정확한 주소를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불명확한 주소 기입으로 교재가 반송되어 오는 경우 두 번 다시 우편 발송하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는 월 1회 교육 진행 시 참여하시어 현장에서 수령해야 합니다. 입금이 확인되어야 교재 발송 및 회원 등록이 됩니다. 입금 구좌는 기업은행 010-8314-8897 황문진, 제 휴대폰 번호와 동일합니다. 계산서 발행을 원하시면 부가세 포함으로 법인 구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국민은행 036101 04 012391 비즈노 컨설팅 법인으로 보내주시되 사업자 등록증을 반드시 발송해 주셔야 됩니다.